예순두 번째 영화로 한국이 싫어서를 보고 왔습니다. 헬조선이란 말이 유행하던 이천십오 년에 나온 동명의 소설 한국이 싫어서를 원작으로 한 영화입니다. 대학교를 졸업하고 어렵게 취직하지만 매일 출퇴근 전쟁을 벌이고 극심한 추위를 타는데 퇴근 후 집에 가면 집에서도 두껍게 옷을 입고도 벌벌 떨면서 자야 하는 고난의 연속인 여주인공은 빈곤한 집에서 태어났고 학벌도 좋지 않아 한국에서는 경쟁력이 없어서 행복해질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한국에서 못 살겠다고 생각했던 이유는 한국에서 나는 경쟁력이 없는 인간이었기 때문이야. 추위도 너무 잘 타고 뭘 치열하게 목숨 걸고 하지도 못하고 물려받은 건 개뿔도 없는데 까다롭기는 또 더럽게 까다로워.
결국 직장, 가족 수년간 사귄 연인을 뒤로하고 일 년 내내 따뜻한 삶을 찾기로 결심 후 뉴질랜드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그래서 결심한 거야.
제 평점은요? 삼 점입니다.
한국을 뜨기로.
저는 소소한 행복을 느끼며 살고 있어서 여주인공의 상황을 백 퍼센트 공감할 수 없었지만 헬조선이라는 신조어가 유행한 만큼 한국에서의 삶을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을 알고 있기에 그들의 상황과 생각을 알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한다. 이런 마음.
아마도 한국이 헬조선이라는 것에 공감하는 분들이라면 영화를 더욱더 재미있게 볼 것 같습니다.
계라야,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아.
공이 본인과 동일시하는 동화, 추위를 싫어한 펭귄 속의 펭귄이 엔딩 크레딧에서 따뜻한 나라에서 행복해하는 모습이 나오는데 여주인공도 행복을 찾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나는 배고프고 춥지만 않으면 정말로 좋다? 나한테는 그게 진짜 행복이야.